셋,
Showtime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Urban electro 밴드 뉴이스트입니다. 저희는 지금 같이 저녁을 먹고 있는데 그냥 생각이 나서 갑작스럽게 켰고요.
맞아요.
저희는 지금 고기 먹으러 왔어요.
저희가 어떤 촬영일지.
촬영이라고 누가 말했어요?
촬영 아니에요?
네.
얘가 얘기했네요.
<laughs> 해도 되죠.
촬영인 거 얘기해도 되잖아요.
바보야.
그렇죠. 저희가 촬영 중이라서 엄청 길게는 저희가 브이라이브를 진행을 할 수 없는데 오늘 좀 많이 오늘 많이 보고 싶어서 네, 이렇게 브이라이브를 켰습니다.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날파리.
지금 러브들이 자체 컨텐츠 찍고 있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은데 비밀 아니에요.
비밀이잖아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찍고 있다고 얘기하면 돼요?
그쵸.
띵동.
아니 그럴 거면 아까 나한테 바보라고 왜 한 거야?
다 얘기하죠. 여기 어딘지도.
그
천이 들어가고 여기는 나무도 많고요.
물도 있고.
물도 있어요.
강아지도 있네요.
그리고 또 비비고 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실은 홍천입니다.
맞아요.
네.
말해도 돼?
네. <laughs> 그리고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오늘은 이제 아론 형은 집에서 좀 쉬고 있고요.
맞아요.
네.
네 명이서 오게 됐습니다. 많이 물어보셔서 얘기해 드려야 될 것 같았어요.
아, 지금 촬영 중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러브들 댓글도 같이 읽고 <laughs> 러브들도 출연하면 되겠네요.
맞아, 이거 러브들도
우와.
네.
출연하는 거예요. 근데 출연료는 못 드려요.
<laughs> 아, 단호하네.
네, 이건 어쩔 수 없어.
아, 그치.
어쩔 수 없어.
오늘 뭐 올라가요? 라고 물어봐도 아무도 대답을 못 해주는 거야, 우리한테도.
맞아.
아니 투표를 한다는 게 되게
우리도 궁금해. 첫날이 아론 형이 나왔고 어제 백호가 나왔고.
아론 형이 나왔고 맞아요.
맞아요.
스포를 해달래요. 노래 스포를.
아, 진짜로?
네.
그래도 돼?
뭐 0.5초 정도 괜찮지 않을까?
안 되지.
0.5초.
에,
만약에 0
에 뭔데?
안 돼.
그게 뭔데?
에, 에,
아, 얼레리 에 그거 한 거구나.
에이.
에, 에, 에,
에 얼레리 꼴레 그거 한 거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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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laughs>
막 이렇게 했다가 손이라도
방금 들으셨어요?
야, 숨을 누가 이렇게 숨?
누구의 숨일까요?
과연 누구의 들숨이었을까요?
다시 다시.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손이라도 삐끗
야, 어때? 아니 지금 재밌는 거 생각해놨어.
에, 뭐?
뭐요?
백호가 들려주는 그 들숨이 어떤 멤버의 들숨인지 맞춰보는 거야.
누굴까요? 아, 다시 한번?
아니 너도 해달라고 들숨.
이거?
<laughs> 아니.
<laughs> 됐어 됐어.
아, 제 파트는 아닙니다.
그걸 말하면 어떡해요?
안 되는 거야?
당연하지.
저희가 맞추고 있었잖아요.
그래.
아, 그럴 거면 파트 다 얘기하지.
아, 재미없어.
아, 넌 아니네.
야, 그럴 거면 곡 리스트 다 얘기하지.
아니. 아니 얘는 아니야.
첫 번째 곡은 뭐고요?
얘는 아니야.
난 아니었잖아.
근데 누구 했지?
그거 말해주면 안 되지.
난 알지. 아, 너는 무슨 노래인 줄 알아, 이거?
알지. 이거 모르면 안 되지.
타이틀곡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타이틀곡 아니야?
다시?
타이틀곡 아니야?
아.
맞네.
아니야. 이거지.
뭐? 맞아.
어.
아, 첫 번째 곡이야?
<laughs>
<laughs>
야, 근데 솔직히 너무 어렵다. 숨소리만 맞추고 노래 맞추는 거.
근데 이번에 진짜 정규 앨범이다 보니까 뭔가 오.
여기도 숨소리가 있네. 이 숨소리는 누굴까요?
아! 너무 많이 들려줬어.
아, 모르죠, 모르죠.
아, 이거 무조건 알아.
아, 이건 난 알아.
모르실 거예요. 아, 너 알아?
어.
아, 진짜?
나도 알 것 같아요. 뚜두두두두두두두두.
에, 에.
에에에에에.
<laughs>
숨소리가 왜 이렇게 많죠?
그러게.
몰라요. 다 숨소리가 있네, 생각해보니까.
이번 그러니까
숨소리가 있어야 노래를 하죠.
아,
숨을 쉬어야 노래를 하긴 하죠.
그렇지 않아요?
네.
특히 근데 이번
네.
천재네.
앨범 녹음할 때 좀 숨소리에 좀 많이 신경 썼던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음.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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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오!
저희는 또 밥을 먹고 또 재미난 걸 하나를 하러 갈 거예요.
네.
뭐?
어, 진짜요?
아, 진짜?
딸기 안 먹어?
아,
아, 이게 뭐야?
딸기는 차에서 먹기로 했잖아.
맞아. 일단 그것도 저 의논을 해야 될 것
아,
네, 의논을
같고.
그래.
해야 됩니다.
네.
아, 그러면은 빨리 이 시간에 딸기를 꺼내와. 빨리 먹자.
오늘 또 누가 어떤 사진이 공개가 될지
아니? 아닌데? 아. <laughs>
나도 궁금해.
투표를 통해.
저도 궁금하고 저도 기다리면서 확인해
맞아요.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엄청나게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다.
2주도 안 남았어요, 이제.
그러네.
지금까지 <laughs> 뉴이스트였습니다.
얼반 일렉트로 밴드 뉴이스트였습니다.
뉴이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좋은 밤 보내요.